자, 그럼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. 아, 오늘 희한하게 이 토요일인데 오늘 희한하게 물이 안 졌네. 아, 희한하네. 어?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. 저기 우리 사장님. <laughs> 나 갑자기 눈이 부시길래 왜 눈이 부시나 했네. 깜짝 놀랐네. 아우, 세상에. <laughs> 아유, 사장님, 저 깜짝 놀랐잖아요. 갑자기 그냥 눈이 부셔갖고 왜 눈이 부시나 했네. <laughs> 아유, 우리 보라색 우리 누님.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이게 뭔지 알고 이 다섯 분이서 이렇게 올라오셨어요, 이걸. 이거 어떻게 튀기지도 못하겠고, 이걸 어떻게 튀겨요, 이렇게 있는데. 아, 진짜 힘들어 죽겠네. 저기 계속 타실 수 있으시겠어요? 아, 지금 이게 천천히 한 거예요. 아, 이게 지금 천천히 한 거예요. 이게. 아, 이게 뭐야? 아, 안녕. 저한테 인사 또 해주시는 거예요. 못 하시겠다고요? 아, 내려가신다고요? 아니, 이게 무슨 개인 택시도 아니고 누나 진짜 너무하셨네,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괜찮냐고 제가 그렇게 물어봤는데 괜찮으시다면서 그냥. <laughs> 조금 더 버텨보시고 안 되실 것 같으면 얘기하세요. 알았죠? 네, 지금 내려가면 너무 아쉽잖아요. 어떻게 조금 더 버텨보시겠어요? 아니면 그냥 내려드릴까요? 어떻게 이게 처음에는 당황해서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. 어떻게 할까요? 조금 더 버텨보시겠어요? 아, 조금 더? 알겠어요. 그럼 조금 더 버텨보세요. 아니, 그쪽은 되게 천천히 했는데. 아니, 보시다시피 여기 젊은 애들은 이렇게 세게 하는 편이라. <laughs> 야, 이거의 30%도 지금 안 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귀여운 우리 급식들이랑 우리 잼민이들 만나러 가야지. 아, 좀 얘들아, 이제 아저씨 니네 신경 써줄 여력이 없어. 여기 이렇게 커플들 이런 사람들 빨리 데이트, 이 커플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이게, 아니 남자분은 별로 여자친구를 안 사랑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여자친구가 집착인데 이 정도면. <laughs> 혹시 두 분 결혼하셨어요? 네? 둘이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 예? 친구? 아, 친구예요. 아니 친구인데 막 친구를 막 싸대기 때리고 막 만질 거 다 만지고 막, 여기 친구 좋네요. 이 정도면 이 아가씨, 저기 아가씨 죄송한데 그 박자를 꼭 그렇게 이상하게 맞춰야 돼요? <laughs> 아, 저기 우리 남자분 죄송한데 친구 어디서 데리고 오셨어요? 아니 이런 분 안 올라오시는 게 좋은데. <laughs> 아, 거기 그러면 친구인데 둘이 오신 거예요, 이렇게? 아, 세 분, 한 분은 어디 있어요? 아, 밑에. 아, 저분은 이미 언니가 미친 걸 알고 있었나 봐요. 그죠? <laughs> 우리 형아 진짜 힘들겠다. 둘이 왜 갑자기 합체를 해? 미쳤나봐 진짜. 어? 아, 이럴 거면 그냥 둘이 사귀시래니까, 둘이 사귀시래니까. 되게 웃겨 이 사람들 진짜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반대쪽도 넘어갈게요. 우리 여기 우리 이쁜 아가씨 시꺼먼 애들 3명 있으니까 여기도 좀 만나줘야죠. 여기 이렇게 네 분 일행이에요? 이렇게 네 분? 그리고 일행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아, 이렇게 둘이어서. 아, 여긴 이렇게 둘이에요? 아, 난 가운데 두 분이 너무 친해 보이길래 난 당신 둘이 일행인 줄 알았잖아요. 그럼 요렇게 둘이 커플이에요? 아, 그럼 여기 남자 둘이 온 거고요? 여기 뭐 하는 거야? 이 사람들이 눈치가 이렇게 없어. 일로 와요, 일로, 일로, 일로. <laughs> 아, 네, 진짜 옆에 우리 사장님 사모님만 아니었어도. 우리 사모님 죄송한데 거기 자꾸 땡기시면 우리 사장님이 되게 난처하실 텐데요. <laughs> 우리 사모님! 아니요, 아, 그 왼손으로 거기 자꾸 땡기시면 사장님 되게 난처하세요. 아니, 이제 고기 좀 놔주시고 그 뒤에를 좀 잡으시면 안 될까요? 그리고 중요한 거 두 분이 그쪽으로 내려가시면 우리 가운데 우리 자주색 우리 저 바람막이 입은 저 언니 저러다가 반으로 쪼개지겠어요. 너무 옆으로 미시면 안 되거든요. 이쪽으로 조금 올라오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어디 보자. 우리 여기 여학생들이랑 우리 남학생들도 있으니까 우리 여기도 좀 만나줘. <laughs> 야, 미안한데 너 이거 헐리우드 액션 아니야? 야, 지금 딱 봐도 내 중에 네가 싸움 제일 잘해 보이는데? 아니, 어떻게 네가 날라가? 그 옆에 청자켓이 날라가면 내가 이해하겠는데, 어? 야, 인간적으로 네가 날라가는 건 아니지. 너 이렇게 힘없는 애가 아니잖아. 어? 우리 청자켓, 아니, 야, 청자켓 너 저리 가봐. 어디서 이런 옆발차기 이런 이상한 거라고 있어. <laughs> 너 때문에 우리 여기 싸움 잘하는 애 자꾸 또, 야, 걔를 뒤에서 땡기면 어떡해, 야. <laughs> 아, 혹시 여기 둘이 자매야? 또, 아, 둘이 자매, 언니고 동생이야? 제가 막내야, 그러면? 아, 요렇게 둘만. 그러니까 네가 언니고 동생이면 제가 막내 맞잖아. 너 혹시 외국 사람이야? 근데 왜 이렇게 한국말이 이렇게 서툴어? <laughs> 왜 아저씨가 말을 너무 어렵게 하니? 아니지? 그래. 아저씨 니들이랑 대화하려고, 야, 니네 말을 얼마나 많이 배우는데 우리가 재민이들한테, 야. 외우기도 힘들다, 이제. 외우기도 힘들어. 자, 우리 또 넘어갈게요. 아우, 야, 여기 모자 쓰고 있는 애 얘 안 덥대니? 아유, 저 모자 좀 벗고 좀 타지. 아니, 도대체 모자는 왜 쓰고 있는 거야? 그래, 아, 이렇게 벗으니까 이렇게 이쁜 얼굴을 왜 그러고 있었어? 그리고 아저씨가 지금 그 옆에 그 봐봐. 그 회색 바지에 그 붙이시는 그 이상한 이모님 같은 사람 보이지? 이거 봐봐. 그 이모님 옆으로 내려오면 절대 그쪽 쳐다보지 말았지? 저 이모님 이상한 사람이거든. 절대 저쪽 쳐다보지 마. <laughs> 자, 뭐 요 정도면 우리 몸풀기는 된 것 같고요. 예, 아무리 봐도 우리 여기 우리 사장님 사모님들은 이제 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얼굴 표정 보니까 예, 퇴장 시기가 되셨어요. 저 맨 끝에 우리 빛나는 우리 사장님만 어떻게 좀 편안하시고 나머지 네 분은 지금 다 죽으실 것 같아. <laughs> 요거 한 바퀴 가고 거기 내려주고 다시 갈게요. 아무리 봐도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누님 못 하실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그만 내려드릴까요? 어떻게 할까요? 한 번 더 상의하세요. 더 타실래요? 어떻게 더 타실까요? 아니면 좀 더 타실까요? 아, 그래요? 그럼 조금 더 가세요. 아, 이제부터 좀 세게 해야 돼서. 어? 아, 여기 우리 봐봐요. 여기 젊은 애들. 아니, 얘네들도 지금 세게 튀겨야 돼요. 이렇게. <laughs> 여기 문 옆에 얘들도 좀 데이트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. 여친이 안 떨어지니까 이 데이트도 못 하고. <laughs> 그거 봐봐요. 그거 이렇게 하니까 인제야 좀 데이트 하잖아. 저 봐봐, 저 봐봐. 그래, 이런 거 해야 저 요 옆에 시꺼먼 애들 얘네가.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저 모자스 누님 지금 주무신다, 주무셔. <laughs> 저 안 되겠으면 우리가 중간에 내려드릴 테니까 혹시 못 하시겠으면 지금 얘기하세요. 예. 어떻게 내려드릴까요? 그만해드릴까? 어떻게 할까요? 빨리 결정하세요. 빨리. 아, 그만. 아, 네, 수고 많으셨어요. 저 반대쪽에 문 열어드릴게요. 자, 그럼 우리 다시 갈까요? 아, 이제 우리 가운데 누님 없으니까 맘 놓고 세게 튀겨야지. 거기 두 분은 발전 가능성이 전혀 없나 봐요. 왜요, 왜? 아니, 언니 왜 그렇게 싫어해요? 남자분이 아까운데. 진짜 되게 웃긴다, 저는. <laughs> 다리나 좀 내리고 있어요. 그러다 뒤로 뒤집어지지 말고. 저한테 백날 화내셔도 어쩔 수 없어요. 이제부터 다 날아다녀야 돼서 이렇게. 우리 못하시는 우리 누님 내려가셨잖아. 이제 그냥 마음 놓고 튀겨야지. 어디 보자. 우리 이제 두 바퀴 남았으니까 우리 두 바퀴는 또 빨리빨리 또 만나드려야 되니까. 아니, 그냥 쟤네들이 사귀면 아니 이렇게 아니 야, 저 봐봐. 저 친구한테 저 flirting 하는 거 보세요. 이거 미쳤나봐, 이 아가씨가. <laughs> 아니, 이럴 거면 그냥 둘이 사귀어요. 둘이 사귀어 그냥. 진짜 나도 이런 친구 있었어. 야, 둘이 영화 찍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? 이 변태 같은 사람들을 만나 지금. 옆에 우리 애들 지금 다 그거 구경하러 일로 다 오잖아요. 빨리 저리 가서 이상한 거 그냥. 그 왜 우리 뒷판을 이렇게 이상하게 만들고 그래요. 애들 다 이상해졌잖아. 여기. 아니, 도대체 남자분은 아니 왜 저분이랑 친구를 할까요? 암만 봐도 저와 같이 되게 지랄 맞은데. <laughs> 우리 아가씨 아니야. 거기다 다리 끼는 거 반칙. 아이, 좀 옷 좀 가만히 좀 냅둬요. 그냥 떨어뜨리게. 일로 와요, 일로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요. 아니, 거기 애들은 그만 좀 덮치고 일로 좀 와봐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언니 하나 때문에 지금 여기 몇 명이 고생하는 거야. 이 봐봐, 애들 지금 여기 다 압사당하고 있었는데 이쪽에서 그냥. 얘들아 이쪽으로 내려와. 이쪽 옆으로 쭉 내려가. 빨리 내려가. 옆으로 가. 거기 사람들. 아, 이제야 좀 됐네. 아, 저기 우리 언니 죄송한데 왜 거기 우리 직원한테 가서 왜 그러고 있는 거죠? <laughs> 이 아가씨가 이상한 사람이네. 빨리 올라와요. 어차피 그분들은 외국분들이라 언니 못 잡아줘요. 대화도 안 되고 빨리 일로 오세요. 그 친구밖에 없다니까 여기 친구. 그래, 이분이랑 그냥 사귀라니까요. 아우 진짜 답답해 죽겠네. 근데 그냥 둘이 사귀지 좀 진짜 제발 그냥. <laughs> 아니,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닌데 좀. 아이 우리 엄마 오라버니 얼굴 빨개지는 거 보니까 이분도 아니 관심이 아예 없지는 않네. 아. 다음에 오실 때 꼭 두 분이 잘 돼서 오셨으면 좋겠어요. 어? 또 그동안 또 우리 누님들이랑 우리 여기 형아들 좀 이렇게 천천히 튀겨줘야 되니까. 아, 여기 좀 천천히 이렇게 튀겨도 큰일 났네. 우리 여기 모자 쓴 누님 이제 드디어 애 낳기 시작했네. 내가 진짜 그래서 중간에 내가 빨리 좀 내려가시라니까 진짜 내 말을 그렇게 안 들어. 아유 누님 여기서 애 낳으시면 어떡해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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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그 배를 그 아이 아버님 그 아이 바지를 거길 땡기면 어떡해요. <laughs> 안 돼요. 그거 땡기시면. 야 진짜 여기 두 분은 정말 진정한 부부 사이가 맞으시네. <laughs> 고생 많으셨어요. 아유 그 애 낳는데 그 바지 땡겨서 그냥 우리 빵 터졌네. 빵 터졌어. 야. <laughs> 아우 나 진짜 저기 사장님 때문에 숨을 못 쉬겠네요. <laughs> 또 우리 모자 쓴 누님 괜찮으세요? 괜찮은 것 같아요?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 내려준다고 했을 때 내려가시지. 그 굳이 뭐하러 힘들게 애를 놓고 계세요 거기서. <laughs> 조금만 참으세요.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젊은 커플 애들 한 번 더 만나주고 이제 끝낼게요. 옆에 우리 잘생긴 총각들도 다음에 꼭 데이트하러 와요. 알았죠? 저기 탈색머리 총각, 아니 얼굴도 잘생기고 아니 애인 생길만 한데 내가 봤을 땐 그 옆에 친구가 문제가 될 수도. 아 아니 그런 표정 짓지 마시고. 아니 그냥 혼자 그냥 생각만 한 거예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요즘 자꾸 마이크가 이상해서 자꾸 내 독백이 자꾸 나가네요. 이게 나가면 안 되는데. 어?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우리 커플들도 데이트들 잘 하시라고. 아, 그러고 보니까 여기 세 명 여기를 안 만났구나. 여기는 남자가 하나가 남는 건가요? 안경 쓴 총각이 남는 거예요? 안경 쓴 총각이? 아니 총각도 얼굴 잘생겼는데 왜 데이트 안 하고? 여자친구 없어요? 그 옆에 우리 하얀 마스크랑 우리 거기 가죽 자켓 성인인가요? 아, 고등학생이야? 아, 아깝다. 아, 여자가 남는 여자가 요번에는 여기 회색이랑 저 밑에 맞은편에 여기 여자가 없는데 우리 회색 언니를 좀 보내야 되나? <laughs> 아, 요 언니를 보내고 싶긴 한데 한 번 내려갈 때마다 이거.
여기 튀지를 못하겠어. <laughs> 자, 거기 우리 여학생들도 타느라고 고생했어. 이제 니네 시간에 맞춰서 놀러와. 알았지? 그럼 아저씨가 EBS 개그판 나올 때까지 태워줄게. 응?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 이렇게 운행해 드릴게요. 자, 다들 좋은 하루들 한 끼들 하시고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 행복한 하루들 되세요. 반대쪽 나가실게요.